방탄 차트 일 위 소식이 전해졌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일본 신곡 Film Out 오리콘 차트 정상에 올랐다. 지난 삼 일 일본 오리콘이 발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Film Out은 다운로드 수 이만 삼천삼백사십사 건을 기록하며 데일리 디지털 싱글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Film Out은 방탄소년단이 오는 유월 십육일 발매 예정인 일본 베스트 앨범 bts The Best의 수록곡으로 지난 이 일 선공개됐다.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애절한 가사가 돋보이는 발라드 장르 곡이다. 멤버 정국이 작곡에 참여해 일본의 록밴드 백넘버 백넘버와 호흡을 맞춰 완성했다. 방탄소년단의 새로운 매력이 담긴 Film Out은 공개 직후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다. 삼 일 정오까지 전 세계 구십칠 개 국가 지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정상을 휩쓸었고 라인 뮤직과 아와, 모라 등 일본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도 일 위를 달성했다. 방탄소년단은 음원 공개와 동시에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 Film Out의 뮤직비디오도 공개했는데 이십사 시간 만에 이천구백삼십팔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이는 방탄소년단의 일본 오리지널 곡 사상 이십사 시간 최다 조회수다. 방탄소년단은 Film Out 뮤직비디오에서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공허하고 쓸쓸한 눈빛 연기를 선보이며 곡의 매력을 더했다. 사 일 오후 여덟 시 기준으로 조회수는 사천오백삼십삼만 회를 넘어섰다. 한편 bts The Best에는 Film Out과 전세계에 돌풍을 일으킨 디지털 싱글 다이너마이트를 포함해 방탄소년단이 이천십칠 년부터 사 년 동안 일본에서 발매한 싱글과 앨범 수록곡 등 총 스물세 곡이 담길 예정이다. 방탄소년단 제이홉, 정호석의 솔로곡 치킨 누들 수프, 치킨 누들 수프, feat 베키, G 뮤직비디오가 좋아요 클릭수 구백만을 돌파했다. 유튜브 뮤직비디오의 좋아요 클릭 참여는 구글 계정당 일 회만 가능하므로 관심과 인기의 척도 중 하나로 여겨진다. 지금까지 구백만 클릭을 돌파한 한국 솔로 가수의 뮤직비디오는 싸이의 강남스타일, 제니의 솔로, 어거스트 디 슈가의 대취타, 그리고 제이홉의 치킨, 누들 수프 등 총 네 곡뿐이다. 역대 전세계 뮤직비디오 중에서도 백이십일 위에 해당한다. 제이홉의 또 다른 솔로곡인 Daydream Daydream 백일몽 뮤직비디오는 좋아요 클릭수 오백칠십사만 이상을 기록 중이다. 이는 한국 솔로 가수 칠 위에 해당하는 것으로 제이홉은 톱 칠 리스트에 두 곡의 뮤직비디오를 진입시켰다. 치킨 누들 수프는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칠일 발표된 곡으로 뮤직비디오 공개 이십사 시간 만에 조회수 천육백만 이상을 기록하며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다.
주간 글로벌 뮤직비디오 차트 정상에 올라 한국 솔로 가수 작품으로는 강남스타, 젠틀맨 이후 세 번째 일 위 기록을 세웠다. 치킨 누들 수프 뮤직비디오는 미국 라에서 촬영됐다. 제이홉은 피처링을 맡은 팝스타 베키지, 미국 최고의 댄서들과 함께 환상의 호흡을 선보였다. 또 의상, 소품, 촬영 등 제작 전반에 참여함으로써 아티스트로서 재능을 과시했다. 미국의 음악 전문 매체 팝다스트는 뮤직비디오에서 선보인 제이홉의 댄스에 대해 많은 전문 댄서들 사이에서도 한 줄기 빛처럼 보였다라고 극찬했다. 뮤직비디오에 대한 대중과 평단의 호평은 수상으로 이어졌다. 베트남 웹티비 아시아 어워드에서 이천십구 올해의 바이럴 비디오를 수상했고 미국의 매거진 팝크러쉬, 음악 전문 매체 아이돌레이터가 전세계 뮤직비디오를 상대로 발표한 올해의 뮤직비디오 톱 이십오 이천십구 베스트 뮤직비디오에 선정됐다. 제이홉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치킨 누들 수프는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 팔십일 위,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팔십이 위, 캐나다 빌보드 핫백 오십오 위에 오르며 한국 솔로 가수로는 싸이 이후 칠 년 만에 동시 진입 기록을 세웠다. 미국 아이튠즈 싱글 차트에는 발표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일 위로 직행하면서 한국 솔로 가수 최초, 최단 기록을 세웠다. 당시 미국 빌보드는 삼 개국 언어 한국어, 스페인어, 영어로 구성된 가사에 힙합과 록 멜로디를 가미한 것이 특징이다. 래퍼, 댄서, 싱어의 역할을 다 소화하고 있는 제이홉이 bts 멤버 중 처음으로 핫백 차트에 진입한 것은 그룹의 입지뿐 아니라 솔로 가수로서 파워도 증명한 것이라고 평가했다. 미국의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제이홉이 새로운 길을 열었다라고 언급했다. 치킨 누들 수프 뮤직비디오는 사 일 현재 이억 사천이백육십만 이상 조회수를 기록 중이다. 그룹 방탄소년단 bts 일본 신곡 Film Out, Film Out으로 오리콘 차트 정상에 올랐다. 지난 삼 일 일본 오리콘이 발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Film Out은 다운로드 수 이만 삼천삼백사십사 건을 기록하며 데일리 디지털 싱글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Film Out은 방탄소년단이 오는 유월 십육일 발매 예정인 일본 베스트 앨범 bts The Best의 수록곡으로 지난 이 일 선공개됐다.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애절한 가사가 돋보이는 발라드 장르 곡이다. 멤버 정국이 작곡에 참여해 일본의 록밴드 백넘버 백넘버와 호흡을 맞춰 완성했다. 공개 직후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다. 삼 일 정오까지 전 세계 구십칠 개 국가, 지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정상을 휩쓸었고 라인 뮤직과 아와, 모라 등 일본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도 일 위를 달성했다. 방탄소년단은 음원 공개와 동시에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 Film Out의 뮤직비디오도 공개한 지 이십사 시간 만에 이천구백삼십팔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이는 방탄소년단의 일본 오리지널 곡 사상 이십사 시간 최다 조회수다.